내 전세금은 내가 쓸 거야. 내 돈으로 내 노후를 책임지겠다는데 왜들 반대하는 거야?
어머니, 그런 복지주택 같은 데서 어떻게 사시겠다는 거예요? 요양원이 훨씬 나을 텐데 거기서 혼자 넘어지기라도 하시면 어떡해요?
엄마, 이해해줘. 우리도 다 엄마 생각해서 하는 말이야. 전세금만 있으면 엄마 사위사업도 다시 일어설 수 있어. 그럼 나중에 엄마 더 잘 모실 수 있잖아.
다른 노인들 상담하면서 요양원 얘기만 나오면 눈물 흘리는 거 내가 몇 번을 봤는데 이제 그게 내 얘기가 됐네. 내 돈으로 내 삶 살겠다는데 이렇게 반대들 하다니.
엄마, 그러지 마. 요양원이 요즘에 얼마나 좋아졌는데. 복지주택 같은 곳은 혼자 지내면 위험할 수 있어.
이제 더는 너희들에게 기대지 않을 거야. 내 인생은 내가 결정해. 72년을 살아오면서 내 결정을 이렇게 무시당해 본 적이 없어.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오른쪽 하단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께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72세로 장영자입니다. 40년간 사회복지사로 일하며 노인 복지를 위해 헌신했던 사람입니다. 서울시 노인종합복지관에서 일하며 수천 명의 노인들을 상담했고 그들의 가슴 아픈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특히 요양원에 가게 된 노인들의 상담이 가장 마음 아팠어요.
장 선생님, 여기 너무 외로워요. 하루 종일 텔레비전만 보고 있어요. 밤에 화장실 가고 싶어도 아무도 안 와요. 기저귀차라고만 해요. 내가 평생 모은 돈은 다 어디로 갔는지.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며 저는 늘 다짐했습니다.
나는 절대 그렇게 되지 않을 거야. 내 노후는 내가 지킬 거야.
하지만 현실은 참 냉혹했습니다. 퇴직 후 갑작스럽게 양쪽 무릎 관절 수술과 허리 디스크 수술을 받게 되었어요. 무릎이 너무 아파서 걷기도 힘들었고 허리는 조금만 움직여도 통증이 심했습니다. 화장실 가는 것조차 힘들었어요. 거동이 불편해진 저는 큰아들 집에서 지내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아들과 며느리가 반갑게 맞아주는 듯 했습니다.
어머니, 수술 후 관리가 더 중요하니까 우리 집에서 좀 더 지내세요. 혼자 계시면 위험해요.
그렇게 말하는 아들의 진심을 믿었어요. 하지만 어느 날 부엌에서 며느리가 전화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머님을 위한 요양원을 알아보고 있어요. 더 이상 집에서 모시기가 힘들어요.
남편도 이제 동의했어요. 그 말을 들은 순간 온몸에 한기가 돌았습니다. 요양원, 평생 노인복지사로 일하며 상담했던 노인들의 눈물 어린 고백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어요.
내가 그렇게 될 줄은 몰랐는데.
40년 동안 노인복지 상담하면서 들었던 그 이야기들이 이제 내 현실이 되다니. 저는 아무 일 없는 척 지냈지만 마음속으로는 이미 이곳을 떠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며느리의 차가운 시선과 말투가 날이 갈수록 더 견디기 힘들어졌어요. 식사 시간이 가장 괴로웠습니다. 모두 함께 식탁에 앉아 있지만 저는 마치 투명인간이 된 것처럼 느껴졌어요.
어머님, 식사하시고 약도 드셔야죠. 아, 맛이 없으세요? 죄송해요. 저희 입맛에 맞춰서 했더니 다음부터는 싱겁게 해드릴게요.
며느리의 말투는 공손했지만 그 안에 숨겨진 불만이 느껴졌습니다. 밤에는 자다가 화장실 가고 싶어도 눈치가 보였어요. 한 번은 혼자 가려다 넘어져서 큰 소리가 났는데 아들과 며느리가 달려와서 걱정하는 척했지만 눈빛은 달랐습니다. 이래서 요양원이 필요하다고 말하는 듯한 눈빛이었어요. 어느 날 저는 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강희야, 엄마가 좀 너희 집에 가서 지낼 수 있을까? 너희 집은 아파트라 화장실도 가깝고 좋을 것 같아서.
엄마, 갑자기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오빠네 집이 더 넓잖아. 우리 집은 방도 하나 모자라.
엄마가 좀 눈치 보여서 그래. 네 오빠네는 아무래도 내가 불편하게 하는 것 같아서.
아, 그런 일이 있었구나. 알았어, 일단 와봐. 우리 집도 좁아서 오래 있기 힘들 거야. 애들 방은 비좁고 거실 소파에서 자라는 건 허리 아픈 환자한테 말도 안 되고.
딸의 망설임이 느껴졌지만 어쩔 수 없이 그녀의 집으로 옮겨갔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의 상황도 크게 다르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위태로운 느낌이었습니다. 집이 좁다 보니 제가 차지하는 공간이 더 부담스러워 보였거든요.
엄마, 이거 이따가 먹어. 조금 이따 우리 나가야 해서 문 잠그고 가려고. 열쇠는. 엄마 혹시 밖에 나갈 일 있어?
아니, 어디 갈 데도 없어. 그냥 텔레비전이나 보게.
알았어. 냉장고에 과일 있으니까 드시고 저녁엔 내가 뭐 사올게. 오늘은 좀 늦을 거니까 엄마 먼저 자.
저는 하루 종일 텔레비전만 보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방은 사위가 쓰는 서재에 간이 침대를 놓아 만들어진 곳이었어요. 사위의 책과 물건들 사이에 놓인 침대에서 저는 이방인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딸과 사위가 출근하고 나면 집은 너무 조용했어요. 걷기도 힘들어서 밖에 나가기도 쉽지 않았습니다. 식사 시간도 어색했습니다. 손주들은 저를 의식해서인지 평소보다 조용히 밥을 먹었고 사위는 간간이 형식적인 질문만 던졌어요.
어머님, 오늘 좀 어떠셨어요?
불편한 건 없으셨어요?
응, 괜찮았어. 그냥 집에서 쉬는데 뭐.
그러셨구나. 내일은 우리 애들 학원 가는 날이라 집이 좀 시끄러울 수 있어요. 어머님 미리 양해 부탁드려요.
어느 날 밤 딸과 사위는 제가 잠들었다 생각하고 나눈 대화가 제 귀에 들어왔습니다.
여보, 장모님 언제까지 여기 계실 생각이시래? 우리도 공간이 좁은데.
나도 모르겠어. 오빠네도 힘들다 하고. 엄마 전세금으로 요양원에 모시는 게 어떨까 싶어.
그게 좋겠네. 장모님도 전문적인 케어를 받으실 수 있잖아. 근데 전세금이 얼마나 되시는데?
2억 정도? 요양원 비용 내고 남는 돈으로 우리 남편 사업 자금 좀 대줄까?
그거 좋은 생각이네. 내가 지금 자금이 좀 필요한데.
그 순간 제 심장이 쿵 내려앉는 느낌이었습니다. 자식들이 나를 요양원에 보내고 내 돈을 사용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었어요. 평생 모은 돈, 내 노후를 위한 돈인데. 다음 날 아침 저는 결심했습니다.
강희야, 나 내 집으로 돌아갈 거야.
엄마, 갑자기 왜? 엄마 혼자 지내기 힘들 텐데.
괜찮아. 엄마가 알아서 할게.
엄마, 그러지 말고 사실 오빠랑 나랑 얘기해봤는데 엄마 요양원 좋은데 알아봤어. 어때?
요양원?
응, 엄마 무릎도 안 좋고 허리도 아프니까 전문적으로 돌봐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내가 40년 동안 노인복지사로 일하면서 요양원에서 얼마나 많은 노인들이 우는지 봐왔는데 네가 날 거기로 보내겠다고?
이때 큰아들이 전화로 합세했습니다.
엄마, 우리끼리 다 얘기했어요. 엄마 혼자 살기 힘드실 거예요. 요양원이 제일 나으실 거예요.
너희들 다 내 돈이 탐나서 그러는 거지? 내가 죽으면 그 돈이 너희 것이 될 텐데. 왜 이렇게 급해? 조금만 더 기다리면 내가 알아서 죽을 텐데.
엄마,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우리는 엄마 걱정해서 그러는 거야.
내가 40년 동안 노인복지사로 일하면서 얼마나 많은 노인들이 우는지 봐왔는데 날 거기로 보내겠다고? 너희가 그렇게 바쁘고 힘들면 그냥 내가 나갈게. 내 전세금으로 요양원 보내고 남은 돈은 너희가 쓰고 싶은 거지? 어제 너희 얘기 다 들었어?
딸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녀는 말을 잇지 못하고 어쩔 줄 몰라 했어요.
엄마, 그게 우리가 엄마 생각해서.
됐어. 더 이상 변명하지 마. 내 짐 챙겼으니 택시 좀 불러줘.
결국 저는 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은 오랫동안 비어 있어서 먼지가 쌓이고 냉기가 돌았지만 그래도 제 집이었습니다. 하지만 혼자서 생활하기에는 너무 힘들었어요. 무릎과 허리 통증으로 움직이기가 쉽지 않았고 장을 보거나 집안일을 하는 것도 큰 부담이었습니다. 간병인이라도 구해볼까 인터넷으로 검색해보니 24시간 간병인 비용이 하루 15만 원, 제 연금은 월 180만 원인데 한 달이면 450만 원이 필요했습니다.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금액이었어요. 게다가 간병인들이 자주 바뀌는 문제도 있었습니다. 첫 번째 간병인은 이틀 만에 그만두었고 두 번째 간병인은 갑자기 연락이 안 되어 제 시간에 오지 않았어요.
장 선생님, 그냥 요양원을 가보시는 게 어떨까요? 비용도 건강보험이 적용돼서 더 저렴할 거예요.
세 번째 간병인의 말에 저는 잠시 고민했습니다. 큰아들도 계속 요양원을 권했습니다.
어머니, 한번 같이 가봐요. 시설 좋은 데로 알아봤어요.
결국 아들의 손에 이끌려 요양원을 방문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깨끗하고 시설도 좋아 보였어요. 하지만 그곳에서 제가 예전에 상담했던 할머니를 만났습니다.
장 선생님, 여기서 뭐 하세요?
저 혹시 여기 들어올까 해서요.
그 할머니는 제 손을 꼭 잡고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장 선생님, 제발 여기 오지 마세요. 밤에는 아무도 안 오고 약 먹고 그냥 자라고만 해요. 움직이면 화내고.
그 말을 들은 저는 결국 요양원 입소를 거부했습니다.
어머니, 왜 갑자기 마음을 바꾸는 거예요? 여긴 정말 좋은 곳이라고요.
안 갈 거야. 내가 상담했던 노인들이 다 그랬어. 겉으로는 좋아 보여도 실상은 다르다고.
그럼 어머니는 어떻게 하실 건데요? 혼자 못 사시잖아요.
내가 알아서 할게.
집으로 돌아온 후 저는 해결책을 찾기 위해 고민했습니다. 그러던 중 주민센터에 가서 상담을 받아보기로 했어요.
혹시 노인분들이 혼자 살 수 있는 시설 같은 게 있을까요? 요양원 말고요.
아, LH에서 운영하는 고령자 복지주택이 있어요. 65세 이상이시면 신청 가능하세요.
고령자 복지주택이요? 그게 뭔가요?
노인분들이 독립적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설계된 임대주택이에요. 무장애 설계로 되어 있고 비상벨도 설치되어 있어서 위급 상황에 대응이 가능해요. 또 생활지원사가 정기적으로 방문해서 안부도 확인하고 필요한 도움도 드린답니다.
비용은 얼마나 하나요?
보증금이 있긴 하지만 월 임대료는 12만 원 정도예요. 소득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요.
12만 원. 제 연금으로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금액이었습니다. 게다가 사회복지사로 일했던 경력 덕분에 가산점도 받을 수 있다고 했어요.
어디에 신청하면 되나요?
LH 홈페이지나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실 수 있어요. 다음 달에 입주자 모집이 있을 예정이니 서둘러 준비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LH 고령자 복지주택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봤어요. 넓진 않지만 혼자 살기에는 충분한 크기였고 문턱이 없고 화장실에 안전바가 설치되어 있어 거동이 불편한 노인들을 위한 설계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저 혼자서도 독립적으로 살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바로 신청서를 작성했어요. 다행히 사회복지사 경력 덕분에 가산점이 높아 입주 가능성이 컸습니다. 일주일 후 기쁜 소식이 왔어요. 제가 복지주택 입주 대상자로 선정되었다는 통보였습니다. 월 임대료 12만 원에 보증금 1천만 원, 제 전세금 5천만 원으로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금액이었어요. 이 소식을 자식들에게 알렸더니 예상대로 반대가 심했습니다. 특히 전세금 문제 때문에요.
엄마, 그런데 가면 안 돼요. 위험해요. 옆집에 누가 사는지도 모르는데.
엄마, 그렇게 결정하기 전에 우리랑 상의 좀 하지.
그럼 내가 어디서 살았으면 좋겠는데? 너희 집에서는 부담스럽다면서 요양원은 내가 안 가겠다는데.
큰아들이 본심을 드러냈습니다.
신, 엄마 전 세금으로 우리 딸 대학 등록금을 좀 대주셨으면 해서요. 대출을 받으려고 했는데 이자가 너무 비싸서요.
딸도 가세했습니다.
엄마, 내가 얘기 못했는데 남편이 사업이 잘 안 돼서 빚이 좀 있어. 엄마 전세금으로 좀 갚았으면 하는데.
그래서 나보고 전세금 다 써서 요양원 가라는 거였어? 내 돈으로 너희 문제 해결하라고?
아니야, 엄마. 그냥 요양원이 엄마한테 더 좋을 것 같아서.
됐어. 내가 평생 모은 돈인데 내 노후는 내가 책임질게. 이제 너희들에게 기대지 않을 거야.
결국 저는 복지주택으로 이사를 결정했습니다. 전세금 2억 원 중 보증금으로 1천만 원을 사용하고 나머지는 제 노후 자금으로 은행에 예금했습니다. 자식들은 마지막까지 반대했지만 제 결심은 확고했습니다. 이사 당일 자식들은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괜찮았어요. 복지주택에서 이사 지원 서비스를 제공해 주었거든요. 새로운 집은 8평 정도로 작았지만 제게는 충분했습니다. 무엇보다 제 공간이라는 점이 좋았어요. 처음 며칠은 낯설고 외로웠지만 곧 이웃들과 인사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같은 처지의 노인들이 많아서 금방 친구가 되었어요.
저는 박순자라고 해요. 옆집에 살아요. 혹시 내일 같이 단지 내 체조 교실에 가실래요?
체조 교실이요? 재미있겠네요. 같이 가요.
단지 내에는 노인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체조 교실, 노래 교실, 미술 수업 등. 저는 체조 교실에 다니기 시작했고 무릎 운동을 꾸준히 하면서 상태가 조금씩 나아졌어요. 또한 제 40년 경력을 살려 단지 내 상담 봉사활동도 시작했습니다.
요양원에 가기 싫어하는 주민들에게 다른 선택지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필요한 정보를 공유했어요. 이렇게 6개월이 지났을 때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꾸준한 운동 덕분에 무릎 상태가 많이 좋아져서 지팡이만으로도 걸을 수 있게 되었어요. 허리 통증도 줄어들었고요. 그리고 자식들이 조금씩 연락을 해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점차 관계가 회복되어 갔어요.
어머니, 잘 지내세요. 제가 너무 이기적이었네요. 용서해 주세요.
괜찮아. 너희도 각자 사정이 있었겠지. 엄마는 여기서 잘 지내고 있어.
이제 자식들이 한 달에 한두 번씩 방문하고 있습니다. 처음 왔을 때 그들의 놀란 표정이 아직도 생각납니다.
어머니, 여기 생각보다 괜찮네요. 깨끗하고 안전하고.
그래, 여기 시설 좋지. 무장애 설계라서 화장실도 넘어질 걱정 없고 비상벨도 있어서 언제든 도움을 요청할 수 있어.
우리가 너무 어머니를 과소평가했어요. 이렇게 독립적으로 사실 수 있을 줄은 몰랐어요.
딸아이는 제 작은 주방을 보더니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엄마, 이 좁은 주방에서 어떻게 음식을 해서 먹어? 우리가 주기적으로 반찬 갖다 줄게.
괜찮아. 오히려 작아서 좋아. 모든 게 손이 닿는 거리에 있어서 편해. 그리고 요리는 3층 공동 주방에서 이웃들이랑 같이 하기도 해. 어제는 박 할머니랑 같이 김치찌개 끓여 먹었어.
공동 주방, 그런 것도 있어?
그럼 여기는 노인들의 사회적 고립을 막기 위해 여러 가지 공동 공간이 있어. 주방뿐만 아니라 작은 도서관, 운동실, 취미 교실도 있지. 나 요즘 컴퓨터도 배우고 있어.
엄마, 이제 카톡도 할 줄 알아? 와, 프로필 사진도 올리고.
그럼 우리 반에서 젊은 선생님이 하나하나 다 가르쳐 주셨어. 이제 사진도 찍어서 보낼 수 있고, 동영상도 볼 수 있어. 내가 좋아하는 음악도 들을 수 있고.
복지주택에 입주한 지 1년이 지난 지금 저는 제2의 인생을 살고 있다고 느낍니다. 단지 내 컴퓨터 교실에서 컴퓨터도 배웠고 유튜브로 다양한 정보도 얻고 있어요. 젊은 세대들이 쓰는 말도 조금씩 알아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제가 독립적으로 살고 있다는 점입니다. 물론 아직 건강이 완벽하지는 않지만 스스로 일상생활을 할 수 있고 제 삶을 제가 결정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행복인지 모릅니다. 정기적으로 방문하는 생활지원사의 도움도 큰 힘이 됩니다. 일주일에 2번 그들이 와서 안부를 확인하고 필요한 것이 있는지 물어봐 주는 덕분에 안전하게 지낼 수 있어요.
장 선생님, 오늘 혈압은 어떠세요?
약은 잘 드시고 계신가요?
네, 다 잘 먹고 있어요. 요즘은 압도 안정적이에요. 걷기 운동도 꾸준히 하고 있고요.
정말 대단하세요. 처음 오셨을 때보다 훨씬 건강해지셨어요. 다른 필요한 건 없으세요?
지금은 괜찮아요. 다음 주에 병원에 가야 하는데 그때 택시 불러주시면 좋겠어요.
물론이죠. 미리 알려주시면 제가 예약해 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잘 지내는 모습을 본 자식들도 이제는 제 선택을 인정하고 존중해 줍니다. 오히려 그들이 저에게 조언을 구하기도 해요.
어머니, 우리 딸 대학 문제로 고민이 있는데 얘기 좀 들어주세요. 예전에는 제가 너무 일방적이었는데 이제는 다른 사람의 의견도 존중해야 한다는 걸 배웠어요.
엄마, 남편이 새로운 사업 시작하려고 하는데 어떨 것 같아? 예전에 내가 너무 쉽게 결정했다가 실패했거든. 이번엔 신중하게 생각해 보려고요.
가족 관계도 훨씬 건강해졌습니다. 더 이상 돈 문제로 갈등하지 않고 서로를 존중하는 관계가 되었어요. 손주들도 이제는 정기적으로 저를 찾아와 함께 시간을 보냅니다.
할머니, 저 학교에서 나의 롤모델 발표를 해야 하는데 할머니에 대해 발표해도 될까요? 할머니처럼 독립적이고 강인한 노인이 되고 싶어요.
이런 말을 들으면 가슴이 뭉클해집니다. 제 선택이 결국은 저뿐만 아니라 가족 모두에게 좋은 영향을 미쳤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제 제 경험을 다른 노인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요양원만이 유일한 선택지가 아니라는 것, 노인도 독립적으로 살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의 노후는 스스로 결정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어요. 제 이야기가 비슷한 상황에 처한 다른 노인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노인이 되었다고 해서 자신의 삶에 대한 결정권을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식들의 도움이 필요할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자신의 의지와 선택권까지 넘겨줄 필요는 없어요. 특히 자신의 노후 자금은 스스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이제 72세지만 아직도 배우고 성장하고 있습니다. 복지주택에서의 생활은 제게 새로운 시작이 되었어요. 이제는 제 삶의 주인으로 당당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꿈을 포기하지 마세요. 72세에 시작한 저희 독립생활이 증명하듯 인생의 이막은 언제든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믿고 자신의 선택을 존중하세요. 여러분도 이 영상을 보시고 용기 내어 새롭게 시작하시고 싶은 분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노후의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